반갑습니다. 벌러지입니다. 자, 오늘은 리틀 마블 전갈, 쌍침 전갈이라고도 하죠. 예전에 우리나라 정식 수입이 됐을 때는 아주 오래전 얘기지만 쌍침 전갈이라는 이름으로 들어왔던 극동 전갈하고 좀 비슷한 체형이지만 외형이 좀 다르고요. 좀 무늬가 있는 그런 친구인데, 자, 언뜻 보시면은 이제 이 친구들은 뭐 극동같이 이렇게 건개 전갈로 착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그런 좀 디테일한 부분부터 해가지고 이제 좀 사육하시는데 필요한 그런 몇 가지 정보를 또 알려드릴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자, 우선 바닥재를 보시면은 bark랑 에코가 많이 깔려 있죠, 그죠? 자, 이 친구들은 야생에서는 이제 교목성 전갈이라 그래가지고 나무에 붙어서 살거나 이런 나무 쪼가리 뭐 요런 데 좀 아무튼 나무를 좀 좋아하는 그런 좀 나무 위성 타란툴라가 있듯이 전갈도 좀 신기하게 극소수이긴 하지만 이런 교목성 전갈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그 중에 하나고요. bark 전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사육이 극동보다도 더 쉬운, 네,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극동 같은 경우는 이제 발음이 좀 새는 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빨에다가 뭘 잔뜩 껴놔가지고 지금 기계를 설치해 놔갖고 말하기가 상당히 불편하네요. 자, 이제 극동 같은 경우는 그 사막에서 주로 서식을 하고 완벽한 건개 전갈이기 때문에 습도나 이런 거를 잘못 관리하면 진균이나 이런 데 노출이 될 수 있지만 이 친구들은 그런 면에서도 강하고, 그다음에 나무 위성이고 또 바닥재 또한 많이 이렇게 가리지 않기 때문에 샌드 사육도 가능합니다. 습게 전갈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건조해도 어느 정도 잘 살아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단체 생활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죠. 개별 사육하는 게 아니라 여러 마리 같이 사육이 가능합니다. 누워있다가 지금 자빠져 자고 있다가 촬영하는 거 알고 바로 일어나. 아이고, 일어났어, 그죠? 아이고. 자, 촬영하는 줄 알고 또 낼름 일어나는. 자, 게다가 이 친구들은 좀 재밌는 게 있는데, 전갈 같은 경우는 보통 그 번식을 할 때 6개월에서 10개월 정도의 그 임신기간을 거쳐서 출산을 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들은 4, 5개월이면 충분히 임신이 끝나고 출산도 하기 때문에 또 이 번식 사이클이 상당히 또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마리를 합사해 놓으면은 또 금방 쉽게 애기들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애들입니다. 하지만 애기들 사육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소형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애기들도 소형종이겠죠. 자, 이렇게만 보면은 뭐 이렇게 은신처도 코르크 보드고 뭐 이렇게 숨어 있는 것도 좀 비슷하고 극동이랑 비슷한데 뭐가 나무위성이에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요 은신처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코코넛인데 나무를 뭐 타란툴라 모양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키우기는 좀 그래요, 그죠? 아무래도. 그래서 자, 코코넛을 이렇게 나누면 여기 이렇게 다 붙어있죠? 애들이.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막 나무 안쪽에 붙어있죠. 매달려 있는 거죠, 이렇게. 그죠? 나무에 매달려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벽에 붙어있는 전갈 상당히 특이하죠. 이 코코넛 같은 경우는 좋은 은신처가 될 수가 있는 게 안에가 꺼끌꺼끌하기 때문에 나무의 재질과 비슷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야생에서처럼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가지고 꼭 동굴에 박쥐들 이렇게 있는 거 마냥, 그죠? 그렇게 매달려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코르크보드랑 이런 은신처를 동시에 설치를 해주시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암수 구별에 대해서 좀 볼게요. 잠깐만, 요거가 암컷이고 있고, 자, 일로 와봐. 자, 날씨가 엄청나게 춥죠. 지금 날씨가 한동안 좀 풀렸다가, 그죠? 다시 또 허벌나게 추워지고 있습니다. 참. 겨울이니까 추운 건 당연한 건데, 아무튼 이 러시아보다 더 추우니 이거 어떡하니 이거. 응? 지겨운 겨울. 자, 이제 근 한 두 달만 버티면 그래도 봄이 올 테니까 조금만 더 버텨보기로 합니다. 자, 일단은 수컷의 집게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암수 구별이 상당히 쉬워요. 이 친구들은 극동보다 더 쉽습니다. 방법은 똑같은데 극동보다 훨씬 더 확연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 이거 보시면요, 수컷인데요. 자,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봐. 수컷입니다. 보시면은 집게 알통이, 떨지마, 떨지마. 아, 내가 떠는 거니? 아, 미안하다. 요 집게 알통이 상당히 크죠? 상당히 크고 노란색이 통이 상당히 두꺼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쌍침전갈이라고 하는 이유는요, 여기 끝에 보시면은 이 꼬리에 돌기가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쌍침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침이 두 개 있다 이런 뜻이 아니고 모양이 이렇게 생겨서 쌍침이니까 그렇게 붙은 이름이고요. 자, 수컷이고 이제 암컷을 볼까요? 암컷. 자, 암컷 보세요. 집게가 상당히 얇죠? 아까랑 바로 차이가 나죠? 수컷이랑, 그죠? 막 도망가는 저 수컷이랑 암컷이랑 지금 차이가 확실히 납니다. 그래서 암수 구별이 쉽게 가능하다는 거. 자, 바로 아시겠죠? 여기 암컷, 수컷, 집게 큰 거 두 마리 둘 다 수컷. 이 둘은 좀 게이의 좀 느낌이, 그죠? 둘이 이렇게 포개져서 이렇게 누워있네. 조금 좀 게이의 냄새가 나지 않나. 그렇습니다. 자, 암수 구별이 이렇게 간단하고요. 자, 전반적인 사육 정보를, 아유, 허리야. 아유, 죄송합니다. 허리가.
자, 우선 세팅을 보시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여러 마리를 이렇게 넓은 통에서 사육이 가능합니다. 너무 좁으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넓이가 있는 통에서 사육이 가능하고요. 은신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달릴 수 있는 요런 코코넛 은신처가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납작하게 짱 박힐 수 있는 코르크보드, 이 정도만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분 공급은 극동이랑 비슷합니다. 자, 물그릇을 너무 크게 두시면요, 빠져 죽을 수가 있고, 잘못하면은 또 수분에 너무 쩔어가지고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유체용 낮은 물그릇에다가 솜이나 휴지를 적셔가지고 이렇게 충족해 놓으시면 충분히 얘들이 와서 수분을 섭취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물그릇은 절대 금물이라는 거, 그 부분은 극동이랑 똑같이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야행성이라서 낮에는 주로 이런 은신처나 바크, 이런 나무, 코르크보드 밑에 숨어서 지내기 때문에 낮 동안에 안 보인다고 숨어 있다고 절대 죽거나 다치는 게 아니니까, 건강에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먹이는 밀원 귀뚜라미도 잘 먹습니다만 아무래도 반응 같은 경우는 귀뚜라미가 훨씬 톡톡 튀어다니고 하니까 훨씬 귀뚜라미의 반응이 더 좋은 그런 먹이 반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마리 키우실 때는 그냥 귀뚜라미를 한 20, 30마리 그냥 뿌려 놓으시면 지들이 알아서 잡아먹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제 이렇게 좀 몇 마리 보이죠, 귀뚜라미들이. 제가 어제 한 40, 50마리 뿌려놨는데 지금 다 먹고 이렇게 또 몇 마리 안 남은 걸 볼 수가 있는데, 자, 소형 전갈들은 이렇게 사냥하는 걸 눈앞에서 막 보려고 하고 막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야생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놓고 자기들이 사냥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편한 먹이 급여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놓고 직접 분무기를 뿌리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벽면이나 나무, 얘들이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조금씩 핥아먹을 수 있는 그런 식의 어떤 지역에다가 이렇게 물을 좀 충분히 뿌려 놓으시면은 습도 관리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대놓고 애들한테 막 뿌리면은 애들 스트레스 받겠죠? 진균이나 그런 거는 확실히 없지만 그래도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는 게 애들한테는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암수를 합사해 놓으시면은 번식도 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니까, 게다가 가격 같은 경우도 극동하고 많이 차이가 안 나고요. 그래서 여러 마리 사시면 또 할인하고 있고, 제가 그러니까 한번 이번 기회에 또 오랜만에 또 이 친구들 또 선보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번 매장 방문하셔갖고 직접 입양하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날씨가 엄청나게 추워요. 제 발음도 엄청나게 불편합니다. 아, 이놈의 교정 진짜 앞으로 3년을 더 해야 되는데 2년 반인가? 아무튼 참 힘드네요. 발음도 안 되고.
예전 같은 그런 좀 뭔가 좀 야무진 드립 치기도 좀 힘들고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쌍침 전갈, 리틀 마블 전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요새 독감도 유행하고 새벽 기온, 최저 기온이 춘천 같은 경우는 영하 18도, 20도까지 떨어지고, 서울도 오늘만 해도 이제 내일 새벽에는 영하 한 15도, 미친 거죠. 그냥 일을 하지 말라는 거지. 다행히 매장 방문하셔갖고 다들 입양하시니까 너무 감사한데 택배는 당연히 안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다음 주부터 조금 더 풀린다고 하니까 다음 주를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리틀 마블 전갈, 쌍침 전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야무진 친구들 데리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